지박령이라는게 진짜 있을까? 약 20년 전 내가 겪은 일이야. 여름방학이었고 동네 만화방에서 그 당시 한창 유행하던 공포소설 링을 빌려서 집으로 가고 있었어. 2차선 도로를 건너야 했는데 우리 집으로 가는 골목엔 횡단보도가 없었어. 양쪽 100m 떨어진 곳에 각각 횡단보도가 있었고 그 중간인 우리 집 골목엔 없어서 늘 무단횡단을 했지. 난 그 전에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어서 비록 2차선을 무단횡단 하더라도 정말 좌우를 잘 살피고 내 시야에 차가 없을 때만 후다닥 건넜어. 그런데 그날은 뭔가 좀 이상했어. 여느 때처럼 후다닥 건너는데 옆을 보니 어느새 1톤 트럭이 내 옆에 있네. 트럭에 받고서 땅을 굴렀지만 교통사고가 나면 그 순간은 하나도 안 아파. 하나도 안 아팠는데 일어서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았어. 아무튼 그 트럭을 타고 병원에 갔어. 가는 도중에 놀란 가슴을 가라앉히다 보니 통각이 돌아와 엉엉 울고 비명을 질렀어. 병원에 와서 트럭에 타고 있던 부부랑 부모님이랑 얘기하는데 좀 이상한 걸 느꼈어. 그 부부 말로는 천천히 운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앞에 나타나더래. 놀래서 옆으로 차를 꺾으려고 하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있더라는 거야. 그래서 순간적으로 노인을 치는 것보다 학생을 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차를 내 쪽으로 돌린 거지. 그런데 난 그런 할아버지를 못 봤거든. 그 2차선 도로 사방 100m에는 건물이 없어. 곡선 구간도 없어. 다 직선 도로라서 내가 그 트럭을 못 본 것도 미스테리할 뿐더러 상식적으로 사람이 자기 앞에서 교통사고가 났다고 하면 너무 놀라서 계속 그 자리에 남아있지 않을까. 사고가 나고 그 부부 외에 다른 사람은 없었거든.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 직선 2차선 도로에서 평소에 차를 매우 조심하는 내가 트럭을 못 보고 치인 것도 이상했어. 내가 골목에서 확 튀어나온 것도 아닌데 천천히 차를 몰다가 사고를 낸 트럭 주인도 이상했지. 옆에 있었다던 정체 모를 할아버지도 이상해. 이런 게 지박령이라는 걸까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